자, 안녕하세요. 초이엔조이입니다. 오늘 제가 캠핑장이 아닌 집에서 카메라를 좀 켜게 되었습니다. 쌀쌀해지는 지금 날씨에 여러분들 난방기기 지금 고민 많이 하시고 계실 것 같아요. 저는 미니 온풍기 두 개를 가지고 나왔고요. 이 제품 한번 보여드리려고 카메라 앞에 앉게 되었습니다. 캠핑장에서는 전력에 대한 제한이 좀 있기 때문에 이 온풍기들로 충분히 따뜻함을 바랄 수는 없어요. 다만 이너 텐트라든지 요즘 같은 봄, 가을 간절기엔 활용하기 너무 괜찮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런 온풍기 같은 경우에는 캠핑장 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목욕을 하기 전에 화장실을 조금 따뜻하게 해놓거나 아니면 하고 나서 이제 밖에서 추우니까 온풍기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무실이나 이런 데서도 이 온풍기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쨌든 캠핑장에서는 전력에 대한 제한이 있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메인이 아닌 보조수단으로 활용하시면 정말 괜찮다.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지고 온 두 가지 모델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메나의 워머팟 프로 제품이고요. 일단 가격부터 말씀을 좀 드리면 현재 79,000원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 가끔 가다가 핫딜이라든지 이런 거 잘 보시면 조금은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겠더라고요. 색상은 모던 베이지하고 차콜 블랙 두 가지 색상으로 나왔는데, 소재 자체가 매트에 지금 컬러가 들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온 것처럼 보여요. 사실 이 루메나 워머팟 같은 경우에는 몇 년 전부터 리뷰 수도 굉장히 많고 호응도도 굉장히 좋은 모델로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나온 모델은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된 프로 모델을 가지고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 자체가 너무 트렌디해가지고 멀리서 보면은 온풍기가 아니라 약간 무대 조명 같지 않나요? 그리고 이 제품의 구성품은 본체와 카라비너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이 카라비너가 왜 들어가 있는지는 제가 조금 뒤에 영상에서 계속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무게는 1.6kg예요. 1.6kg인데 이 뒤쪽에 손잡이가 있어서 손잡이로 걸고 이제 다니시면 되거든요. 이게 부담 없는 무게고 언제나 휴대성도 같이 겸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야외에서든 가정에서든 활용하시면서 쓰시기 굉장히 괜찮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온풍기의 본체는 난연 플라스틱 소재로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내구성도 괜찮지만 안전 쪽에서도 확실히 생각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열이 발생하는 난방기구이다 보니까 이 본체의 뜨거움이 전혀 전달되지 않고요. 안전하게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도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케이블의 길이는 1.7m예요. 어느 정도 멀지 않은 곳에 콘센트만 다 있으면 충분히 케이블을 연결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까운 거리에서 이 온풍기를 쓰시는 분들, 사무실 같은 데서 쓰시는 분들, 책상 옆에다가 두시는 분들, 요 선 정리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이 선이 굉장히 길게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선을 정리할 수 있게끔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선을 정리해서 깔끔하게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요 아래쪽 보시는 김에 좀 더 보여드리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 지금 고무 패킹이 지금 있기 때문에 스탠드 타입으로 세워놓고선 쓰셨을 때 안정감이 상당히 좋아요. 흔들림이라든지 이런 게 없이 안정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아래쪽을 보시면 이렇게 고리가 있어요. 이 고리가 어떤 거냐면 아까 전에 구성품에 제가 카라비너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카라비너가 있는 이유예요. 스탠드 타입이 아니라 천장에 매달아 놓고 사용을 할 수가 있게끔 나온 거예요. 카라비너를 걸어서 뭐 텐트에 이제 상단에 걸어 놓거나 스탠드 행어에 걸어서 쓰셔도 괜찮습니다. 무게가 1.6kg인데 얘가 이렇게 각도 조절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느 위치에 놓고도 쓸 수가 있습니다. 발열 소재는 PTC 소재를 쓴 세라믹이거든요. 어느 정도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저항값이 커져 자체적으로 전류값을 최소화시킵니다. 따라서 화재에 대한 위험성도 그 다음에 전력 소모도 최소화하는데요. 대신에 이 PTC 소재 같은 경우에는 전류가 들어왔을 때 빠르게 열을 발산하는 소재이기 때문에 전원을 켰을 때 어느 정도 예열 없이 빠르게 함을 느낄 수 있는 소재를 사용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하나의 안전성을 보실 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60도 이상 과열이 됐을 때 혹은 12시간 계속 지속된 가동을 하고 있을 때 자체적으로 전력이 차단되어서 전원이 오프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전도됐을 때죠. 지나가다가 쳐서 전도됐을 때 약 30도 정도 기울어지면은 자동으로 전원이 꺼지게끔 되어 있는데 조금 30도보다는 더 넘어갔을 때 꺼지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이 제품을 한 1단계 정도만 놓고 따뜻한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조금 전에도 이 스위치를 잠깐 잠깐 키면서 보여드릴 때 이 느끼는 바람 자체가 벌써 한 5초 안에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고요. 물론 너무 춥고 그 다음에 너무 넓은 텐트라든지 공간에서는 이 효과를 많이 보실 수는 없을 거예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캠핑장에서는 소비 전력을 생각했을 때 1단계까지만 사용이 가능하신데 메인으로 사용하신다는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너무 따뜻할 거란 생각하지 마시고 보조 수단 혹은 간절기에 활용하시기엔 정말 괜찮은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예민하진 않은데 소음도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 해서 1단계, 2단계 각각 소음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단계일 때하고 2단계일 때 각각의 소음은 어떤지 직접 보도록 할게요.
지금 평균 데시벨이 50에서 55데시벨 정도가 나오거든요. 이 정도면은 큰 소음이라고 느끼시기에는 좀 어려우실 거예요. 자, 2단계일 때 소음 데시벨은 한 58에서 60이 조금 넘어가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이 정도 소음일 때 개개인마다 느끼시는 바가 좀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소음이면 추운 것보단 따뜻하게 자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제품이 저는 다 좋은데 조금 아쉬운 게 한 두 가지가 있다라면 소음이 조금 더 줄었으면 더 좋겠다라는 거 하나하고, 구성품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본체하고 카라비너, 설명서 정도가 다예요. 눈치채셨겠지만 따로 가방이 없습니다. 가방은 별매품으로 따로 나오긴 해요. 그래서 제가 이 가방도 같이 구매를 했는데, 가방 같은 경우가 지금 15,000원 정도로 추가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가방하고 지금 이 제품하고 같이 구매를 하면 약 90,000원 정도 가격대를 지금 주고 구매를 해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온풍기뿐만 아니라 다른 랜턴이라든지 작은 서큘레이터 팬 같은 경우 넣고 다니시기에는 나쁘진 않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방이 따로 별매품으로 좀 있다라는 게 좀 아쉬운 정도를 제가 뽑아봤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초반에 제가 잠깐 보여드렸지만 가방에 다시 넣어놨어요. 요거는 구성품이 가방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방이 그렇게 엄청 좋지는 않아요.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낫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가지고 온 두 번째 온풍기는 한일에서 나온 미니 온풍기입니다. 이 모델도 가격 먼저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53,000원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가 가능한 제품이에요. 그만큼 가성비가 굉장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딱 들었을 때 루메나의 워머팟보다 가볍다? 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 실제로도 루메나의 워머팟 같은 경우에는 1.6kg, 얘 같은 경우는 1.2kg으로 이 모델이 훨씬 더 가볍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지금 1단계와 2단계의 온도 조절 송풍이 가능하게 나왔는데 1단계도 500W, 2단계는 1000W입니다. 역시나 캠핑장에서는 1단계를 유지하고 사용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온도 조절도 가능하게끔 나와 있어요. 다이얼 조절로 가능하게끔 나온 모델이에요. 지금 워머팟하고 다른 거는 회전이 가능한 온풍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우측으로 돌렸을 때 1단 500W, 2단 1000W이기 때문에 캠핑장에서 사용하실 때는 역시나 1단계를 유지해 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이제 오른쪽으로 돌리면 회전 약풍, 회전 강풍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좌측에 있는 이 조그 다이얼 같은 경우에는 온도 조절이거든요. 이 부분은 온도가 아무래도 고온, 저온 조절이 가능하게 나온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한번 제가 정지 상태에서 1단계 모드로 한번 돌려보고 돌려서 켜보도록 할게요.
지금 바로 1단계 모드인데 확실히 좀 바로 따뜻해짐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회전 모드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정지를 한번 갔다가 돌렸을 때 회전 상태에서 약풍입니다. 더워? 회전 모드로 틀었을 때의 각도가 그렇게 반경이 넓지는 않지만 여러 가지 지금 좌우 풍향을 맞춰서 그 안에 내부를 좀 더 훈훈하게 하기에는 회전 모드도 되게 괜찮네요. 이 온풍기 자체도 역시 발열 소재는 PTC 소재이기 때문에 전원을 켜자마자 빠르게 예열 없이 따뜻해짐을 느낄 수 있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좀 달랐던 게 회전과 온도 조절도 가능하다. 52,000원에 이 정도 가성비면 가정에서나 캠핑장에서 보조수단으로 가지고 다니면서 쓰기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건 역시 이제 넘어졌을 때에 대한 전도 센서가 다 있어서 자동으로 전원이 꺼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크기도 컴팩트하고 무게도 가볍기 때문에 그냥 부담 없는 온풍기를 찾으시는 분들은 이 모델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모델도 소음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동일하게 1단계일 때와 2단계일 때의 소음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동일하게 1단계. 1단계는 지금 한 58에서 60 초반 정도 소음 데시벨이 나옵니다. 2단계일 때 한번 데시벨 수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것도 지금 소음 데시벨이 2단계로 갔을 때 많이 튀지는 않고요. 한 55에서 58 정도 데시벨 왔다 갔다 하는 수치입니다. 소음 부분도 워머팟하고는 크게 차이가 나진 않고요. 역시나 백색 소음보다는 조금 큰 수준의 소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제가 캠핑장에서나 가정에서나 사용하실 수 있는 난방기구, 그리고 캠핑장에서는 메인 난방기구는 아니지만 보조로, 그리고 간절기에도 전천후 가지시고 다니실 수 있는 온풍기를 갖고 나왔습니다. 두 가지를 같이 리뷰를 좀 해봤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둘 다 휴대성도 괜찮고 저희 집에서도 사용하기 좋으니까 너무나도 잘 쓸 것 같고요. 특히나 아이들이 있는 가정이다 보니까 이런 온풍기 하나쯤은 있으면 되게 온풍기가 굉장히 활용하기가 좋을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은 또 어떠신지도 궁금하고요. 그리고 제가 혹시라도 이렇게 리뷰를 해서 정보를 좀 드리고자 했는데 정보가 좀 부족하거나 더 보태시고 싶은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